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 과원에 어떤 약재를 살포해서 병이 없었는지 여부, 어, 그걸 한번 돌이켜, 어, 생각해 보는 시간을, 어, 가져보겠습니다. 어, 금년도에는 그 저희 과원이 이제 갈반하고 탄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과일이 주로 좀 많이 컸어요. 어, 십오가, 십칠가, 십구가 유지입니다. 미얀마 후지죠. 미얀마 후지는, 어, 미얀마는 이제 다른 과일에 비해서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후브락스보다는 한 오십 그램 정도 이렇게 제일 큰 걸 비교하면 이제 적습니다. 적고, 어, 미얀마는 이제 단단하죠. 단단해서 개인 판매하는 데 좋습니다. 그러나 다만, 아, 야, 과일이 좀 적다는 그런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장성이 가장, 아, 오래 간다 이렇게 보아서 저는 미얀마를, 어, 심은 것을 잘 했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금년도에는 그 방제해서 약재 병이 없었던 그 이유들이 어떤 것이 있는 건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개화 전에 이제 보르도액을 살포했어요. 보르도액은 이제 석회하고 구리를, 어, 합해서 만든 것이죠. 그래서 석회는 이제 알카리성이고, 어, 구리 성분이 들어있, 들어있습니다. 그 구리는, 어, 그 균류, 어, 곰팡이 균들이라든가 세균들이 아주 굉장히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살포하게 되면은, 어, 대기 중에 있는 그 이산화탄소와, 아, 서서히 이제 반응하면서 구리 이온이 이제 방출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주위에 있던, 어, 그 균류들이나, 아, 세균들, 그 화상병이고 갈반병 이런 거죠. 이런 것이 이제 소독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음, 그 토양에다 이제 미량요소도 이제 구리가 있죠. 어, 역시 이제 그러면은 지면에서 발생되는 그 포자들, 어, 분생 포자들이 어, 발생을 좀 억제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아집니다. 이런 요소는 이제 철, 뭐 붕소, 구리, 망간, 아연, 몰리브덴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구리가, 아, 그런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두 번째는 그 물 산도 조절로 인해서 농약 효과를 증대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 이곳은 보면 이제 물이 이제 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칼리성이죠. 알칼리성인데, 어, 이 알칼리성의 농약은 기준치가 이제 육 점 삼, 뭐 육 점 사, 육 점 오까지가 농약은, 어, 그 산도를 맞춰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맞춰진 산도만큼, 어, 물의 산도가 낮아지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은 이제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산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이제 빙초산을 넣는다든가, 어, 사과식초를 넣습니다. 빙초산은 굉장히 많이 물을 다운시킬 수 있고, 사과식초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낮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빙초산은 좀 사용하는데 좀 이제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가장 안전한 사과식초를 이제 한 말 사다 놓고, 어, 농약과 혼용해서 살포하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이제 살포로 인해서 또 산도를 맞춰줌으로 인해서 농약 효과가 좀 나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마그네슘을 이제 한 사월경에 이제 관주를 한번 하고, 유월 달에 이제 양분 이행기 시점인 유월쯤 돼서 엽면 시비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엽면 시비하고 요소를 좀 주는 것은, 어, 잎이 건전하게, 아, 좀 단단하게, 두껍게 이렇게 만들어지기를 이제 바라는 의미에서 엽소와 갈반 억제가 를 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또 마그네슘은 이제 단맛을 만들죠. 그러니까 잎을 광합수 작용을 통해서 과일이 이제 단맛을 만드는 데 도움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은 뭐 어떤 농약이든 어, 전착제를 이제 사용을 해요, 사람들이. 그런데 우리가 공부할 때는 이제 침투성과 침투 이행성, 어, 사용해서 전착성 사용하지 않고, 어, 하라고 이렇게 배웠는데, 거의 다 이렇게 살펴보면, 주변에 살펴보면 침투 이행성, 침투성 모두, 어, 고착제, 전착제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에, 그러한 그 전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어, 그대로 이렇게 침투성과 침투 이행성 약제를 사용해서 효과를 좀 증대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침투성은 이제 이파리 보면 이제 기공, 숨 쉬는 구멍까지 약제가 들어가는 겁니다. 침투 이행성 약제는 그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에 있는 균들을, 균들을, 어, 소독을 하는 거죠. 소독해서 죽이는 작업이죠. 그래서 치료하는 겁니다. 침투 이행성 약제는 치료제죠. 어, 그렇게 하는데, 아, 근래 들어와서 보면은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그 침투 이행성 약제를 그냥 막 쳐요. 어, 금년도에서는 좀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막 쳤는데, 이런 침투성과 침투 이행성 약제를 막 그 그냥, 어, 치료하기 위해서 막 그래 쓰게 되면은, 어, 저항성이 발달됩니다. 우리 그래서 저항성이 발달되면 그 약은 안 드는 거죠. 안 들립니다. 효과가 없어져요. 효과가 없어지면 또, 어, 내년에도 병이 발생된다는 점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생-, 나름대로 생각해 볼 때 이제 병 발생 시기, 에, 시기를 이제 알아가지고 농약을 적당하게 사용했다 이렇게 봅니다. 보통 그 보면 이제 잎에서 병든 잎들이, 어, 월동해가지고 이런 봄에, 어, 그러니까 월동을 하죠. 월동을 이렇게 떨어진 잎이 이제 바닥에서 이제 월동하게 됩니다. 월동하게 되는데 또, 어, 과일도 탄저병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수거해서 땅에 묻어야 되는데 대충 안 묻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요. 그런 경우 이런 것들이, 어, 땅에 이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자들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또 이 탄저병은 이제 가지, 나무 가지에, 어, 결과지라든가 측지에 이런 데 붙어서 이제 월동하죠. 그래서 우리가 방제할 때, 방제할 때 가지까지 폭 적수, 어, 푹 적도록, 어, 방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잎만, 어, 방제가, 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운전해서 나가는 속도나 폭 맞는 속도를, 어, 방-, 약 나오는 그 속도를 조절해 가지고 아주 폭 맞도록, 어, 너무 많이 약재가 나가면은 물이 떨어져. 물방울이 그냥 땅으로 흘러버리는 거죠. 흘러버리지 않게 적당한 양을, 아, 고루 뿌릴 수 있는 것을 생각, 한번 해보시고 에스에스기를, 어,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하고, 어, 우리가 중생종과 만생종은 중생, 보통 만생종의 약재를 맞췄는데 유월 달까지 거의 다, 어, 갈반병 위주의 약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어, 뭐 갈반병도 해당되고 점무늬병도 해당되고, 어, 탄저병도 이제 해당되는데, 어떤 것이 이제 탄저, 그러니까 중생종 홍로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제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탄저균들이 이제 발생돼요. 그러니까 과일이 약간 어느 정도 되면 이때 유월 초든지 오월 말이든지 어, 다콘이라든가 캡탄, 아, 이러한 그 시기에 맞는지 물론 육아기를 벗어나면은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러한 약재를, 어, 중생종에는, 어, 한번 쳐주는 것이, 어, 아니면 또, 어, 사이방제, 에, 비 오기 전에 한번 쳐주는 것이, 어, 효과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금년도 저희 과원이 이제 탄저가 없었다는 점, 어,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에, 그 방제 유월 달이, 어, 탄저에 관련된 약재를, 가장 우수한 약재를 한번 살포하는 것도, 어, 칠, 팔월에 발생되는 그 탄저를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이 이제 오게 하-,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하계 전정, 어, 공간 확보를 잘해서 약제 방제 시에 골고루 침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지를 유인하거나, 어, 절단해서, 어, 그 약효가 높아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아무쪼록 제가 금년도에 방제를 한 것 중에서, 어, 이런 데서 역점을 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르도에 사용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미량요소, 어, 그 다음에, 어, 물산도 조절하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잎을 튼튼하게 해서, 어, 잎의 건정성을 확보해서 갈반이 오지 못하도록, 어, 이렇게 하는 것, 또, 어, 농약 사용 시 이제 침투성과 침투 이행성 약제 시, 어, 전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어, 잘 그대로 거기에 내용대로 했다는 점. 그 다음에는 이제 병 발생 시기를 적정하게 판단해서, 어, 잎이 나오면 이제 갈반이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 그 다음에 또 과일이 만들어지면은, 어, 탄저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한 시점을 고려해서, 어, 탄저는 이제 육, 오월 말이나 유월 초, 어, 이런 그 전문 약제를 한번 쳐주는 것. 그러니까 예방제를 많이 치는 게 좋습니다. 어, 침투성 이런 약제는, 어, 저항성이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그 약효가, 어, 떨어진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비 오기 전에, 어, 예방제를, 어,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정할 시에, 어, 공간, 어, 약재들이 잘, 어, 침투할 수 있도록, 어, 유인, 가지 유인이라든가 들어준다든가 옆으로 벌려준다든가 도장지를 억제, 어, 도장지를 이제 제거해 준다든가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에, 금년도에는 이제 병이 없었는데 내년도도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요런데 포인트를 한번 가지시면은, 어, 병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나름대로 이제 금년도 했던 것이니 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지 않고, 어, 이 갈반이 시-, 어, 심하게 왔거나, 아, 탄저가 오신 분들께서는 내년도에 오지 말아야 되잖아요. 오지 말아야 되니까, 어, 병든 잎이 땅에 떨어져 있던 이백잎들, 그 다음에, 아, 농약 살포할 때, 아, 그 탄저병 같은 건 나무의 줄기에 붙어 있다는 점, 이런 것을 고려해서, 어, 방제 시에 신경 써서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이십삼 년도에 방제하면서, 어, 몇 가지 나름대로, 어, 생각해 봤습니다. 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